반갑습니다. 이방사TV 이지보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가구주택 매매를 가져와 봤습니다. 2020년에 준공난 건물이고요. 임대가 잘 나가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직지근접이 받쳐주고 주차 공간도 널널한 다가구주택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위치 및 입지입니다. 노란색 동그라미로 표시된 이 위치가 다가구주택의 위치이고요. 주황 색깔 지붕, 여기는 이제 팔도 공장 위치입니다. 그리고 파란 색깔 지붕, 여기는 하이트 진로 이천 공장입니다. 소주가 생산되고 라면이 생산되는 그곳, 직원 수도 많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 수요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축구장, 야구장, 실내 체육관, 이천시 종합운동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에 종합운동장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인원들이 많이 있고요. 위에는 물류센터입니다. 물류센터 공장이 있고 그 밖에도 여기 파란 색깔, 하얀 색깔 지붕들이 보이는데 각종 기업들이 위치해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요 위치, 지금 주택들이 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 보여지고요. 초등학교도 있죠. 무촌리에 있는 번화가입니다. 이쪽 일자 도로로 상권이 양옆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동네예요. 건축 개요 보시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부발읍 무촌리 200-15번지 철콘 구조로 지어져 있고요. 대지는 255평 더하기 약간의 도로 지분이 있습니다. 연면적은 153평이고요. 자연 녹지 지역에 해당합니다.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인입되어 있다고 정화조 표시되어 있는데 상수도, 하수도, 도시가스 전부 다 이상 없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층별 면적입니다. 지상 1층은 계단실, 필로티 구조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지상 1층에는 복도 공간, 계단실 공간만 존재하고요. 2, 3, 4층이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 층별로 6가구씩 있어서 총 18가구 되겠습니다. 옥탑 면적 계단실이고요. 옥탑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평슬라브 옥상이 나옵니다. 영상으로 본 부동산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초등학교고요. 여기 오른쪽에 위치한 곳이 해당 다가구주택 단지입니다. 총 7개 동이 같이 있고요. 이 건물이 오늘 물건입니다. 네, 다가구 단지가 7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고 단지 내 도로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네, 보시다시피 주차 공간이 넓습니다. 네, 주차장이 18대, 법정으로 18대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될 수 있는 주차 대수는 더 많습니다. 예, 안 되면 요 도로가에 주차를 하셔도 무방해요. 네, 도로 면적이 도로 넓이가 6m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차를 하고도 차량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저 위쪽 방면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무촌리 번화가, 네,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예, 도로 따라서 여기까지 해당 부동산의 위치였고요. 도면 보시겠습니다. 1층 도면이고요. 1층에는 계단실, 말씀드렸던 계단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 주차 공간으로 필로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중요한 부분은 2, 3, 4층이죠. 2, 3, 4층의 도면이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계단실이 여기 있죠. 네, 계단을 올라서면 복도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한 층에 6가구씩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보겠습니다. 하나, 원룸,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건 투룸이고요. 분홍색으로 테두리 되어 있는 건 원룸입니다. 그래서 각 층당 원룸이 4개, 투룸이 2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을 최소화했고 임대 면적을 최대화로 했습니다. 그래서 월세 받기 좋은 임대 구조, 월세 받기 좋은 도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옥탑 도면은 볼 게 없으니 건너뛰고요. 수익률 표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준공연도가 2020년, 네, 이 정도면 준신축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실상 신축에서 신축을 한 지 5년 뒤에 건물을 팔 수가 있어요. 가산세 때문에. 신축 건물을 지어서 바로 되팔지 말라고 가산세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건축연도가 2020년이니까 가장 신축으로 취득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255평, 건물 면적 153평, 네, 철콩 구조로 되어 있고 18가구다. 네, 수익표 보면은 매매가액은 14억 5천입니다. 그리고 보증금액은 7억 9,650만 원이 되어 있는데 402, 405 현재 공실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실의 월세를 1,067만 원에 집어넣는다고 가정하면 실투자 금액은 6억 5천만 원 정도, 월세는 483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대출 부분이 지금 빵으로 되어 있는데 대출이 제로죠. 현재 건물 대출 5억 5천인데 승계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은 없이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됐을 때 실투자 금액은 6억 5천만 원, 취득세까지 포함하면 약 7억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부에 월세 세팅이 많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득을 하시고 전세를 점차점차 월세로 전환을 하시면서 이 월세 부분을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대출이 없는 상황인데 수익률이 8.9%가 나옵니다.
네, 대출 없이 8% 이상 나오면 잘 나오는 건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가구수가 많기 때문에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면서 월세를 늘려가는 재미가 있는 건물입니다. 직주 근접이 가능해서 풍부한 임차 수요가 받쳐준다. 네, 주변에 팔도 공장, 진로 공장, IS 동서, 그 밖에 물류 창고들이 있어서 임차 수요가 널널합니다. 그래서 공실률이 별로 걱정이 안 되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주차장이 넓기 때문에 민원의 소지가 없다. 차량이 두 대씩 있으신 분들께서도 편안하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다가구주택 단지였죠. 그리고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면서 수익을 더욱더 늘려갈 수가 있고요. 4년밖에 되지 않은 준신축급 건물인데 실질적으로 신축을 취득한 사람이 5년 뒤에 건물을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본 건물은 완전 신축은 아니지만 가장 신축으로 구입할 수 있는, 매매로서는 가장 신축으로 구입할 수 있는 건물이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 건물로서 월세를 점점 늘려가고 싶으신 분께서는 상담 요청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다가구주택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방사.